20 걸어 내려갔겠네요. 그래 예의치 않으면 도망기를 쳐요. 도망기를 쳐서 노가대 판에 나와서 보러 보니까 아주 밥 실컷 먹고 뭐 그렇게 좋아요.
아버지 오래 살아야 되겠다, 야. 그치?
그럼.
어.
그래 전부 가다가 그 전부
역사 증인이잖아.
응.
도망친 놈들이 많아.
아니, 당신 생활비 다 나오는데 뭐.
그렇지.
그래 도- 도세
아버지 돌아가시면 올 거야. 엄마는 아무것도 24만
그렇지.
인본증이 안 나오지.
원밖에 안
이저 이절하니까
응, 엄마 거만 나오지.
24만 원, 30만 원 정도 나오겠지.
응. 아버지가 많이 나오네.
아그 탄광에선 콩깨물빵만 줘 새끼들이. 네.
응.
거기서 일제 강종 뭐 그 편지도 왔어. 돌아가시면 연락을 하면은 뭐 국기인가 뭔가를 뭐 보내주겠다고 하완인가 뭐
콩깨묵밥이라고 어제 아직 쪄놓고 빠진 콩깨묵 밥을 좀
응.
보내주겠다 연락해라고 편지가 왔더라고.
나도 많이 먹어봐.
음.
예.
주민등록을 이렇게 찍어가면 안 되나?
안 돼, 갖고 가.
우리 사촌이
가지고 오래?
응.
그럼 가져갈 때 갖고 오면
아 갈 나이가 어떻게
응,
되지
되는데
응, 응,
도장은.
보냈냐고 아 이장을 갖다
응.
도장은 도장은 말일 때 써야 되는데 돈 찾으러 가야 되는데.
나무로 치곤 그래서.
일부러 다섯 살만 먹으래.
아, 아, 아버지 다섯 살 나이밖에 안 되지.
너무 많아.
에이, 헬레면 제대로 해야지.
50살인데 저거?
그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
어?
50살인데?
응.
10개짜리인데?
난 몰라. 아, 너무 많잖아, 여기.
아니야, 초 잔뜩 있어. 초 잔뜩 있어. 저거 150까지 돼.
에이, 그러니까 딱 하나로 이렇게 딱 해달라 갖고 가야지.
아홉 개. 모자라. 이렇게 이걸로다가.
아니야, 이게 하나가 열 살짜리야.
그래.
그 아홉 개하고 다섯 개쯤이야.
다섯 개, 95세 맞네.
그래, 다 맞게 해왔어, 해오긴.
맞지, 뭘. 그래. 맞아.
그거 뭐 모를까봐 그거 그래.
쳐주는 사람이 놀랬어.
아흔 다섯이면 케이크 공짜로 주지 않아?
아주버님 빵집 다시 하셔.
아니, 우리는 그 공짜로.
100세.
그럼.
어, 지도 그것도 많이.
두 사람이 붙여야 될 것 같아. 한 사람이 붙이는 거는 한 사람이 붙이면은 뭐야.
그래, 안 사람 안 돼.
와, 나도 이거 꽂아볼래나?
원래 다 붙여서 국에는 꽂는데.
어, 다 꽂았어, 그래서?
응.
아, 이거 다 꽂아야지.
이야.
어저께 자기 꽂지 않았니?
아이, 어저께 몇 개 안 꽂아. 이거 많잖아, 개수가.
아이, 그거나 이거나, 씨, 뭐, 다라.
개수를 말하는 거야, 지금.
똑같지.
아, 이렇게 말이 많아. 그, 그 집 식구들은 왜 이렇게.
원래 우리 식구 말 많아.
여기.
아이고, 그거 봐라.
누가 정씨 아니니까.
정 시장님, 정태인 아버지, 아들인데 어쩔 거냐?
정씨가 문제야.
예? 어디?
저기 소, 소리 엄마 앞에 거.
영자가 콧바람으로 벌써 껐어.
오빠가 말해서 있긴 들어왔잖아.
빨리 시작해 시작.
생일.
시 생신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생신
축하합니다.
누가 잘하나 보자.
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.
아버지, 생일 축하합니다.
아버지 이거 불어야지.
이거 꺼!
수박 도시기 좀 바빠.
불 끄세요.
끄라고 이거.
내가 끊어?
남일이야.
응.
이, 이거를 좀 앞으로 놔.
어머니도 같이 불어 어머니도.
가까이, 가까이, 가까이.
그래 엄마도 해 같이.
엄마도 같이 저거다.
그래 같이 생신이야.
어우, 다 불었어.
어우, 세다.
어머니도 며칠 안 남았는데 뭐. 오 200세 사시겠네. 아직.
그 엄마 생일도 이제 내일 모레잖아.
엄마랑 같이 해.
빼, 몇 개. 빼.
아이고 생일 그만. 아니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뭐.
다시 다시 빼고 엄마 생일 껴 이제.
엄마 생일이야.
아, 어, 어, 엄마도 나 내 생일도 이번에 차려 그래.
나 그래 그 그래기 싫어.
엄마는 몇이야? 80.
왜?
80
아오.
아니야.
89.
아, 아우, 아, 구나.
음.
아버님이 한 살 더 드셨으니까.
나 옛날에 할머니가 생일날
저 봉투에다 그대로 넣으시면 있겠는데?
응?
어, 저기, 아버지.
죽을 쑤어서
아, 야, 거기다 놓지 마.
에?
뭐 또.
먹으면서 응, 생일에 그냥 죽을 쑤어 먹는다.
음. 주세요.
죽 쑤어 먹으면 어때? 아무 때나 먹으면 되지.
저 칼.
아이 생일날 죽 먹으면 죽 같은 인생 돼요. 잘 잡숴야지.
그래 그, 그, 그날 뭐 죽을 없는 걸 그 뭐 뭘로 해 먹어?
인생이. 어?
이 그것도 나무 뭉태기로 죽을 쑤고 무슨 있는데.
아니 죽을 써도 좀 되게 써야지.
이 포크가 없어 뭘로 먹지?
음, 옛날에 그
아주버님 너무
응?
생각이 였대네.
떡 잘라듯이 하세요.
그냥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.
뭐 쓸개질 하나. 응?
싫어 떡
다 떨어, 다 떨어뜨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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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야지.
아주버님 왜 그러세요?
웬일이냐 또. 아주머니 너무 안 맞아. 안 맞아도 너무 안 맞아.
아니 뭐 바쁘세요?
접시하고 저거
접시.
뭐 바쁘셔요?
포크 포크.
왜 그러지?
형님도 왜 자꾸 떡 자르지 그래? 이제 좀 기다려봐.
아 맛없다.
이렇게 사각으로 잘랐어야 되는데 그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음.
안 돼. 잘라서 먹으면 되지.
나무 젓가락으로 먹으면 돼. 이 작은 젓갈로 먹어야 되지.
어, 어.
자르기 편하게. 자, 젓가락
아버지.
야 이거 진짜 꼬는 거보다 더 무섭다 야.
하나씩 자꾸 먹으면 돼. 이거 별거 아니야.
꼬는 거보다 더 무서워.
아, 이게 더 덜어놔.
엄마 드려.
자, 젓가락.
배가 불렀어 뭐. 아, 또 먹어야 돼?
젓가락으로 먹어.
또 고구마야.
아까는 배고파 죽겠고 지금 배 터져 죽으라고.
배가 부르면 뭘 먹어?
엄마.
어, 젓가락으로 먹으면 되지.
그래요 이걸로 먹으면 돼.
그럼.
우리는 언니 그냥 가- 아니 아니.
저 하나 더 덜어놔.
아니 우리 신랑이랑 둘이 먹을 거고 알아서 둘이 먹고
어, 여기는
아주버님 포크
둘이 먹고래.
됐어 그냥 고구마 좀 됐어.
여기는 그냥 알아서 먹고.
언니랑
응, 우리 둘이 먹게.
이렇게 먹으면 돼.
그래서 젓가락 하나씩 잡아.
응, 본인이 알아서 먹어.
나는 이 포크.
응.
그래 하나 한쪽 먹어봐야지 그래도.
아버지 포크인데.
아 그래 저기 있는데?
마지막일 수도 있어.
그럼 그 엄마 포크인데.
그러지 마.
아, 그 저기 아버지 거구나. 얘 아버지 거 사다 드리고 엄마 건 원래 이거.
왜? 못 그쪽 못
태어나지도 않지만
어, 왜?
들었잖아, 형님. 내가 마지막 생신인지도 모른다 그랬어요. <laughs> 그쪽 못 들었잖아.
아버지?
내가 그랬다고.
아버지?
케이크 먹어야 된다 그랬어.
아직 드시는 게 맛있는 게 많은데?
그래?
그럼 입맛이 좋으면은.
아버지 100살 넘게 살아요.
응?
영 영자가라도 제일
100살 넘게 살으라고.
아버지 말하는데.
제일 낫다.
아버지 맨날 내가 저렇게 말하면 웃어. <laughs> 내가 아이고 백 살도 넘게 사신다 이제 그러면
뭐 이제 5년만 살면 되는데 뭐 100살은 뭐 힘들어?
그래. 어.
힘들지 안 힘드냐?
아이 난 이걸 주는 술을 한 잔 줘야지.
또 술이야.
그래 맞아 엄마야
뭔 또 술을 또
맞아, 술이나 돼.
술을 한 잔 잡사 승질나 그치?
먹어.
그죠? 엄마는
안 뭐 그렇게 술을
술
술이야.
그렇게 즐겨?
없잖아.
그죠?
응?
술 없잖아.
뭘 술을 그렇게 즐겨?
있어 있어
술이 왜 없어? 술 있지.
하루 한 잔 마시면 되지.
있어 아니 승질나 진짜
아니 여러 이렇게 한 잔 먹어.
소주도 있어요, 소주.
이것 좀 따라서 줘라 저쪽에.
우리 우리 먹 우리 먹었는데?
소주로 줘?
여기는 소주.
엄마, 어, 엄마가 꾼이야.
아 이거 엄마
근데 그거 먹어 그런지 요새는 밥맛이 조금 이런 게 늦은 게 그래.
이거는 와서 에피스라 형님이랑 같이 놀아 먹으라고 보낸 건데.
아니야, 술이라고 내가 딱.
도 금강산 일만 이천동 팔만 구암자 법당 뒤에 칠성단을 도두먹고 팔자에 없는 아들 딸 나달라고 백일 정성을 말고
엄마가 일로 와.
기분 좋다 그래도.
타관객리 외로이 난 사람 갈새를 마라. 우리 아들 딸 며느리들 건강하게 잘 살아 주시 바랍니다.
왜 이렇게 구슬퍼 휴지 좀 줘봐. 야 울어.
다 끝났어?
잘하셨어, 아버지.
매일 한 곡씩 해서 유튜브에다 올려.
음.
돈을 내놔야지. 좀 노래를 들었으면은.
90, 95세 노래 소리 해갖고.
그러니까.